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사케 소믈리에로서 한국에서도 더 사케를 많이 알려주고 싶은데 사케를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추천도 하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게스트분을 초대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인 김수영이라고 하고요. 어, 술을 잘 평소에 못해서 오늘 유키님한테 술 사케에 대해서 배우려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혹시 사케는 뭐 몇 번 드셔보셨어요?
어, 사케가 사실 저한테는 좀 어려운 술이었어가지고 뭐 가끔 한 번씩 먹긴 했는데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먹다 보니까 뭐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그냥 뭐 안주랑 먹을 때 그렇게 많이 먹, 먹었던 그런 기억밖에 없어서 오늘 잘 알려주시면 <laughs> 잘 배워가겠습니다.
음, 음, 아, 네. 음, 네. 한국에서 드셔보신 사케 중에서 이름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이름이 또 일반적인 거는 간발의 오토상? <laughs>
음, 제가 진짜 간발의 오토산을 한국에 와서 오히려 처음 알았어요.
어, 진짜요?
일본에서는 판매하고 있지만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데 제가 한국에 오다 보니까 다들 그거만 얘기하시더라고요.
유명하지 않은 술이라서? 아, 기본적인 것 같아요. 그냥 뭐 첫 사케를 그렇게 다들 시작하게 되지 않을까.
네. 음, 그쵸, 그쵸.
수영님은 평소에 술을 얼마나 드시는지?
저 술은 거의 잘 안 먹긴 하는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좋아하시는 술.
아, 저는 하이볼을 좋아해서 요즘에 또 약간 얼그레이 하이볼에 빠져가지고 <laughs> 그거를 많이 먹고 있고 어, 소주를 제가 못 마셔서 근데 사실 사케가 좀 소주 같은 느낌이었다 할까?
음, 아, 좀, 아,
처음에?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알코올 향이 너무 강하지 않을까 이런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안 먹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옛날에는 사케도 아까 말씀하신 간발의 오토산처럼 약간 술맛 나고 좀 세고 그런 사케가 많았던 시기도 있었어요.
음.
근데 요즘은 조금 더 화사한 것도 많고 도수도 좀 낮고 그래서 마시기 편한 것도 정말 많- 많아서 그런 것들을 오늘 좀 소개하려고.
어, 고. 어, 좋아요.
<laughs> 네, 옛날에 그런 간발의 오토산 같은 그런 대중적인 사케는 양조 알코올을 넣고 약간 네, 양조 알코올이라고 있는데 네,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음. 어, 양주 알코올이요? 어, 어, 네.
약간 그것도 옥수수나 그래서 이런 곡물로 약간 추출한 알코올라서 몸에 안 좋은 건 아닌데 제가 오늘 소개하는 사케나 요즘 많이 먹는 사케들은 그런 알코올을 안 넣고 정말 쌀이랑 누룩이랑 물로만 만든 사케가 많아요.
음. 어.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뭔가 사케가 되게 좀 알코올 향도 강하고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음, 음, 음. 어, 그러면은 도수도 좀 낮고?
네. 맞아요. 도수도 한 십오 도, 십사 도 정도라서 소주랑 거의 비슷하기도 하고.
아, 알코올량도 덜 나고 그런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소개하는 거는 순수하게 쌀로만 만든
준마이.
음, 준마이.
준마이가 무슨 뜻이에요?
준마이의 준이 순수하다 할 때 순.
어,
그래서 근데 마이가 쌀, 그냥 그래서 정말 순수하게 쌀만 <laughs> 들어가 있어.
쌀, 순수한 쌀로만 만든 그런 느낌이군요.
다른 거는 안 들어간 쌀로만 만든 사케. 그런 거는 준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준마이.
네. 그리고 혹시 긴조라고 들어보셨어요? 긴조가 약간 저온에서 오랫동안 발효시켜서 만드는 그런 거를 긴조주쿠리라고 그런 양조법을 말해요.
아, 어.
그런 사케가 뭐 긴조라고 하는데 약간 긴조의 특징은 은은한 과일 향 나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앉자마자 여기서 계속 향이 올라오더라고요.
음. 네. 그쵸. 향이 나죠. 네, 맞아요.
어, 이 향이었구나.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 약간 쌀을 많이 깎아서 만든 사케를 다이긴조라고 하고 덜 깎은 거는 긴조.
음, 긴조.
네, 그렇게.
긴조. 그럼 이거는 지금 다이긴조니까.
맞아요. 지금 다이긴조인데 근데 다이긴조의 특징은 약간 쌀을 많이 깎을수록 약간 잡미가 없어져요.
아,
그래서 투명하고 약간 맑고 네, 네, 과일 향도 은은하게 나는 그런 사케가 많거든요.
음, 맑고, 어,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쌀을 많이 깎아서 만든 다이긴조를 한번 드셔보시고 쌀을 덜 깎아서 만든 준마이주를 한번 시음하시죠.
네.
<laughs> 네, 그래서 맞아요.
두 개 그럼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아,
약간 살을 많이 깎아서 만든 거랑 덜 깎아서 만든 거랑 비교해보면 약간 확실히 맛 차이가 날 거예요.
음, 음, 날 것 같아서.
그거를 좀 네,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좋아요.
그러면 먼저 이 두 가지를 좀 비교해서 마셔보도록 하는데, 다사이도 그렇고 하라다도 그렇고 일본의 야마구치현이라는 데서 만드는 사케고, 그리고 이거는 둘 다 사케를 만드는 쌀도 이거저거 종류가 많아요.
네. 음, 많아서.
근데 그 중에서도 야마다니시키라고 사케를 만드는 쌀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거를 둘 다 백 퍼센트 사용한 네, 여기 보시면 삼십구 퍼센트라고 있는데 이거는 쌀 아래 삼십구 퍼센트를 사용했고 나머지 육십일 퍼센트는 깎았다는 뜻이에요.
음, 음. 아,
그래가지고 되게 이게 쌀을 깎는 것도 엄청난 기술이랑 시간 필요하대요.
필요하겠네요. 아.
그래서 좀 쉬운 작업이 아닌데 닷사이는 이렇게 쌀을 많이 깎아서 만드는 걸로 되게 유명해요.
음. 음, 그러면 여기 뒤에 붙는 삼십구가 딱 아까 그 삼십구 퍼센트에 대한 숫자인 거죠.
이거 네. 네, 맞아요. 네.
아, 이게 색깔로만 봐도 지금 좀 더 진한 거죠.
그런 네. 아, 맞아요. 네. 이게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이 하라다라는 사케는 이거는 오히려 쌀 아래 이십 퍼센트를 버리고 팔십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는 사케예요.
한 거라서 더 진한 건가요?
그래서 맞아요.
그 색깔에도 영향이 있고.
네, 맞아요. 색- 색깔도 많이 쌀을 덜 깎아서 만든 사케는 이런 색깔이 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아, 음. 음.
쌀 부분 마셔볼까요?
마셔볼까요?
<laughs> 네, 아마 향부터 많이.
음. 이게 아까부터 계속 진하게 이렇게 나던 향이어가지고.
네, 그쵸. 네, 맞아요. 아. <laughs> 약간 꽃향? 뭔가, 네, 좀
어, 맞아요. 꽃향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음, 되게 깔끔하면서,
어떠세요? 네, 확실히 깔끔하죠, 이거는.
네, 목 넘김도 되게 부드럽고, 꽃향기가 싹 나니까 향긋한 그런 느낌이 확실히 많이 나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뭔가 복숭아 같은 좀 과일 향도 나고, 좀 확실히 이게 뭐 다이긴조이기도 하고 뭐 닷사이가 맛있는 것도 있지만 진짜 목에 걸리는 그게 하나도 없이 들어 술술 들어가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없이, 어, 맞아요. 부드럽게, 예.
약간 알코올 향? 뭔가 그런 거 없죠.
어, 없어요.
그쵸, 그쵸.
어, 맞아. 알코올 향이 별로 없어서 목 넘김이 되게 편하게 넘어가요.
맞아요. 맞아. 이게 맞아.
소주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예, 넘어갈 때도 그 알코올 향이 싹 나는 게 기분이 좀 안 좋았는데.
좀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소주랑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준마이기도 하고 쌀로만 만든 사케라서 부드럽고 알코올 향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이것도 마셔볼게요.
네, 이거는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이거 하라다라고 하고요.
하라다.
이거는 긴조 아니고 준마이주라고.
이것도 준마이.
네네, 완전 쌀로만 만든 거.
음.
이것도 야마구치현이고 야마다 니시키로 만든 거예요.
아, 짠.
짠.
어, 이거는 향이 조금 더 진하네요.
음, 맞아요.
향도 더 진하네요.
진하죠.
색도 진하지만.
향이 과일 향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약간 곡물 향?
어, 살짝 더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음, 맛도 더 진하고
음, 맞아요. 진하고 약간 맞아요.
무거운 느낌이 들어요.
이쪽이 훨씬 바디감이 좀 있죠.
아, 네네네.
맞아요. 이게 약간 살을 덜 깎을수록 조금 더 약간 묵직한 그런 맛이 나요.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약간 모든 게 다 좀 무거운 <laughs> 느낌이 살짝 드는데, 어, 근데 그렇다고 알코올이 센 느낌은 아니고 똑같이 가볍긴 하지만 맛이랑 향이랑 색이 진한 <laughs> 확실히 다르다는 게 딱 느껴지네요.
네, 맞아요. 진, 진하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이- 네.
음.
살을 덜 깎아서 만든 사케는 조금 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바디감이 좀 있어요. 좀 묵직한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과일향 나기보다는 쌀의 약간 감칠맛?
음.
그런 게 조금 더 느- 네.
어, 그런 게 더 느껴지긴 하는 것 같아요. 맛을 봤을 때 좀 보리향이나 뭐 이런 느낌이 어, 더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곡물향? 곡물향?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뭐 이런 거 요즘은 이런 좀 화사한 느낌이 좀 유행이긴 한데 근데 이런 좀 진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 계시더라고요.
어,
네,
추울 때 따뜻하게 약간 데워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뭔가 나베, 모츠나베 같은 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네. 아, 나베랑 같이. 아, 맞아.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따뜻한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네, 맞아요. 약간 이런 그런 살을 덜 깎아서 만든 사케는 유산균 같은 거 들어가 있는데 근데 그거는 데울수록 데우면 더 맛이 약간 더 나는 그런 성분이에요.
어, 풍미가 더 좋아하는, 어,
네, 그것 때문에 약간 데워서 마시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겨울에 먹으면 너무 맛있을 사케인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수영님은 술 잘 모른다 그랬는데 한 번 먹어보고 거의 다 맞추네요. 이게 어떤 향이고 어떤 맛인지를. 약간 타고난.
아마 이게 백지라서 더, <laughs> 더 맞힐 수 있지 않을까.
아, 아, 네, 그거는 진짜.
여러 가지 술을 많이 먹어보지 못한 상태에서 먹으니까 그냥 딱 일차원적으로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아까 혹시 야마다니 시- 시키?
네, 야마다니시키.
네, 그 쌀로 만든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혹시 어떤 쌀인지.
네, 네. 아, 네. 그 야마다니시키가 그게 일본의 거의 전 지역에서 지금 재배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명도가 높고 사케를 만드는 쌀 중에서는 가장 많이 재배되어 있는 쌀인데 야마다니시키로 술, 아, 사케를 피면 향기롭고 그러니까 많이 묵직하지 않고 좀 균형 잡힌 맛?
음, 음.
이 나는 게 특징이고 그 양조장 사람들도 약간 표현하고 싶은 맛이 있는데 그거를 표현하기 쉬운 쌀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 그 술용 쌀이랑 먹는 식사용 쌀이 다른 건가요?
네. 맞아요. 이 일본에서는 약간 그런 사케를 만들기 위한 쌀을 따로 재배하고 있어요.
신기하다.
예. 단백질이 많은 쌀로 사케를 빚으면 약간 잡미가 많이 난대요. 그래서 약간 투명한 맛을 내는 게 되게 어려워서 그래서 따로 만든, 예, 맞아요.
그럼 따로 재배를 해서 술을 만드는 거고.
음.
아,
근데 요즘은 약간 환경도 좀 생각해서 먹어도 맛있고 마셔도 맛있는 쌀을 만들자 그런 음, 활동을 하고 있는 지역도 있어요.
음. 어, 두 가지 다 가능한 쌀로.
아, 맞아요. 네.
그 일반적으로 술 만드는 쌀을 이제 하다 보면 이렇게 다이긴조 삼십구처럼 <laughs> 버려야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환경을 생각해서 이제 두 가지 다 가능하게끔 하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아.
그래서
야마다니시키를 시키면은 실패가 없는 맛있는 사케를 고를 확률이 높을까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야마다니시키는 실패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야마다니 시, 시키, <laughs> 시키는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나요?
네, 야마다니시키. 네. 어, 약간 쌀 분전 궁금하시면 약간 뭐 이거 하라다 같은 경우는 여기에도 적혀 있어요. 이렇게 야마다니시키라고.
아,
그리고 뭐 보통 이렇게 사케 뒷면 라벨 보시면 이렇게 사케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어서 이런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닷사이 같은 경우는 야마다니시키밖에 안 써요.
아,
네네, 그래가지고 따로 안 적혀 있는 것 같고.
어, 기본적으로 그러면 닷사이는 다 야마다니 시키 쌀을 사용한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네. 맞아요. 네. 아.
<laughs>
<laughs> 예를 들어 이거는 야마다니시키지만 약간 다른 쌀로 만든 하라다도 있고 또 다른 양조법으로 만든 하라다도 있고 뭔가 그런 게, 네, 맞아요.
아, 종류가 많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표시를 한다는 거죠.
네.
어. 유키님 혹시 이 닷사이는 그러면 뭐 시중에 그냥 다 판매를 하고 있는 건지 언제든지 찾으면은 먹을 수 있는?
네. 네. 아, 네, 맞아요. 요즘은 이거 면세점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사케라서 정말 한, 일본에 가시는 한국 분들이 닷사이를 많이 사오시더라고요.
아, 음. 선물용으로.
네, 맞아요.
아.
이 하라다가 이런 닷사이와 반대로 아주 소량만 만든대요.
아, 그럼 얘는 먹기 사실 어려운 술인 거네요.
네, 그래서 네. 그쵸. 약간 뭐 만약에 일본에 가서 뭐 거기서 찾을 수 있는 확률은 닷사이보다 낮다는 거죠.
아,
어, 근데 이거는 소량만 만들다 보니까 뭐 퀄리티도 유지되고 약간 언제든지 약간 fresh한 그런 신선한 그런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느낄 수 있는.
네.
그러면 사실 궁금한 게 제가 일본을 가면 이제 뭐 저희가 막 먹을 걸 먹다가 어, 나마비루 쿠다사이 이렇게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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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요.
그 단어밖에 할 줄 몰라요? <laughs> 맥주만 시켜 먹거나 뭐 하이볼 있으면 하이볼 먹거나 이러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뭔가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또 술이 있을까요?
네, 네, 네. 음. 가볍게 막 사케 말고요?
사케로. 뭐 닷사이도 물론 거기서 이자카야에서 금방 뭐 쉽게 이렇게 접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하나 정도.
사케. 네. 네. 아, 아, 그러면은 지자케라는 개념이 있는데 지금은 거의 일본 전 지역에서 야- 양조장 있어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후쿠오카에 가셨다 그러면 후쿠오카에서 만드는 사케 그런 거를 그 지역에서 만드는 사케를 지자케라고 하는데 그런 거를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역별로. 음. 음. 어, 너무 좋아요.
네.
아,
지자케가 원래는 뭔가 그 지역에서 만든 사케를 지역의 활성을 위해 예, 그런 식으로 좀 만들어졌대요.
활성화를 위해서. 어,
아직까지 그 지역에서만 인기가 많은 사케들이 있어요.
인기 있는. 아,
그런 거를 저는 뭐 네, 그래서 이자카야에 가셔서 뭐 사케 주문하실 때도 뭔가 약간 여기만의 뭐 지자케가 있는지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걸 알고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있는지. 어, 어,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이건 쌀을 많이 깎은 거랑 덜 깎은 거랑 보셨는데 혹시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셨어요?
음. 저는 사실 아직까지는 어, 이렇게 약간 가볍고 프레시한 향이 나는 그냥 이런 정도가 지금 딱 너무 좋고, 사실 이거는 아까 제가 느꼈던 것처럼 겨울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네. 음, 네, 그쵸. 따뜻하게.
너무 제가 딱 좋아할 스타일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조금 이렇게 달달한 향이 나는 그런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스타일. 네. 음.
지금
다음에는 제가 그런 긴조라는 사케에서는 약간 은은한 과일 향 나는 게 좀 특징이거든요.
음,
그런 향이 느껴지는 그 사케를 두 개 준비해봤어요.
음, 음. 네 개 중에 비교를 하자면 일가 일 순위인 것 같고 <laughs>
오, 저랑